안녕하세요. 주엽이의 앱테크 주엽입니다. 예, 바쁜 세상입니다. 1.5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가 아침에 유튜브나 블로그 한번 훑어봤는데 괜찮은 이벤트 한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프존인데요. 골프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간단하면서 잘 되는 이벤트를 거의 좋아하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골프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프존 어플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페이코인 이벤트를 했어요. 한번 쭉 보시면 다른 건 모르겠고요. 예, 여기 밑에 보면 홈에 보면 꽝 없는 룰렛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5월 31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룰렛을 돌려볼게요. 예, 페이코인 500원이 당첨됐네요. 페이코인 앱에서 정말 출석 체크를 하면 정말 소소하게 주는데 여기는 벌써 500 경품이 페이코인 500원 엄청납니다. 예, 기분 좋네요. 경품은 이벤트 종료 일괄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골프존 있으시나 없으시나 한번 다운받으셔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페이코인을 모으시는 분이라면 강추드립니다. 예, 다음은 제가 저번 영상에도 소개시켜 드렸던 하나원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들어오셨고 이게 보시면 자산관리에 보면 여기 오픈뱅킹 이벤트, 오픈뱅킹을 가입을 하시면 숨겨진 내 돈 찾기 2,000원, 예, 하나머니 2,000원은 바로 현금화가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셨고요. 여기 보면 2,000원이 100% 지급하고요. 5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번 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예, 주의사항 확인 잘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오픈뱅킹 이벤트에 참여를 다 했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골프존이랑 하나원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